지금은 이제 눌삼재거든요. 지금 올해가.
음,
음, 눌삼재 때, 어, 몸을 치고 가는 이런 해운이 있는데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날삼재로 넘어갈 때 사고가 많아요.
음,
그래서 이럴 때 좀 몸을 또 조금 사려야 되는 그런 날들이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일진에 살이 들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. 요 날은 안녕하세요. 나라대신궁 나람 나라신당의 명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번엔 또 입을 조심해야 되는 날이라고.
아, 이게 다 이게 입의 문제죠.
아, 그렇죠.
<laughs> 우리가 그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지만 말 한마디를 잘못해서 어? 이제 좋은 관계도 깨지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말, 말로 인해서 어떤 하지도 않은 말이 나의 말이 돼서 어, 숟가락만 얹었을 뿐인데, 저 이런 상담할 때 이런 얘기 잘 쓰거든요.
그쵸. 음, 네, 네.
어, 예를 들자면 보살님은 십일월 달에는 아, 남 얘기하는 건처도 가시지 마시고 남 얘기 들을 때 옆에서 숟가락도 얹으시면 안 된다고.
음, 어,
그러니까 이런 달은 본인이 조심을 하든 안 하든 말이 나기 때문에 어, 옆에서 어 그래만 해도 본인이 억울할 일이 생길 수 있는 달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말이라는 거는 잘하면은 다행인데 못하면 안 하면 못한 경우들이 사실 많죠.
맞아요.
말로 인해서 구설이 들고 시비가 들고, 음, 또 아니면은 관재나 구설이 나한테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의해서 어, 상황이나 이런 것 때문에 관재가 들 수 있는 여지가 좀 있고, 그런 처지에 만약에 내가 있는, 있는 분이라면 어, 좀 이런 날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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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쵸.
그리고 어, 내가 올해에 뭐 아홉 수가 들었고 또 삼재가 들어서 지금은 이제 눌삼재거든요.
네.
지금 올해가.
음,
음, 눌삼재 때, 어, 몸을 치고 가는 이런 해운이 있는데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날삼재로 넘어갈 때 사고가 많아요.
음,
그래서 이럴 때 좀 몸을 또 조금 사려야 되는 그런 날들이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일진에 살이 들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. 요 날은 음력으로 구월 이십사일과 구월 삼십일입니다.
음,
그래서 음력 구월 이십사일, 삼십일은 사고수 조심하시고 말 조심하시고 행동 조심하시고, 그리고 직장 내에 항상 내가 조금 조금 왜 좀 소외된다.
음, 음.
어, 조금 항상 조금 구설이 좀 따른다. 그러면 이 날만큼은 조금 더 조심하고 넘어가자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면 사실 이제 머릿속에 내가 이제 생각해가지고 하문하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신령님들이 오히려 먼저 말씀을 해주셔서 이렇게 다 적어요.
음. 어.
종이에다가. 이 빨리빨리 적어야 돼요. 이렇게 놓치면은 뭐 하나 더 빠지니까, 그죠? 근데 이걸 하면서 내가 들은 말이 어, 느낌이 있어요. 뭐라고 생각하냐면 신령님들도 뭔가 중생들이 꼭 뭐 돈을 많이 줘서 뭘 잘 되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소소한 거라도 마음을 담고 정성을 담는 거를 굉장히 바라고 계시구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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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두 번째는 아 정말 그 중생들을 보이지 않지만 이 많은 신들께서 어 많은 중생들이 편안하게 안가태평하기를 바라시는 거는 아 이것도 정말 진짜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마음을 내어주시고 계시구나.
네. 음. 음.
이런 거를 도와주려고 하는 신들도 좀 있구나. 네, 이걸 조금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
음. 맞아요.
그것만 딱 아시면 여러분들이 뭘 하나 날짜를 지켜서 하시더라도 그런 정성과 마음이 있으면 저는 그런 분들 진짜 성불 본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마음을 여러분들이 정말 담아서 뭘 하나 하시더라도 기도도 그렇게 하시고 비방도 그렇게 하시면 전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쵸. 맞아요.
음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